시나노 골드 어, 사과입니다. 올해 삼 년차. 아, 이쪽에는 다축이긴 하지만 이 축, 삼 축으로 어, 키워보려고 올해 삼 년차에 어, 이렇게 수형을 잡아가면서 어, 한번 열매를 달아봤습니다. 이 축, 삼 축으로 해서 어, 한번 키워보려고 이쪽도 이렇게 이건 이 축, 이 축 뭐 저 추가로 가지가 나오면은 수형을 잡아보고 또 한번 해보려고 올해 올 초봄부터 수형을 잡고 사과를 열매를 달았습니다. 이렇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요. 올해 삼 년차 시나노 골드 어, 사과입니다. 이쪽엔 좀 사과를 좀 과다하게 달았습니다. 올해 삼 년차 시나노 골드 어, 사과입니다. 시나노 골드는 작년에 좀 어, 달아봐서 아주 맛이 상큼하고 아삭하면서 정말이지 맛있더라고요. 시나노 골드가 보기에도 좋고 이쪽도 어, 시나노 골드 사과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 축, 다축, 뭐 삼 축 제가 좀 시험 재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잘 될지 어떨지는 아주 뭐 저도 불안불안합니다. 역시 뭐 지금은 어 유목이기 때문에 뭐 큰 문제 없이 다뤄도 뭐 되겠지만 이제 이게 어 성목이 되고 가지가 많고 늘어지고 하면은 이게 제대로 유지가 될는지는 저도 아직은 어 확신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. 삼 년차 시나노 골드 사과입니다. 삼 축, 삼 축으로 해서 대부분 삼 축을 해서 이렇게 수형을 잡고 있습니다.
삼 축으로 해서 수형을 잡고 있습니다. 시나노골드 사과입니다.